우리가 그렇게 전 공직자들의 출신 지역을 다 확인해야 됩니까? 어떻게 이런 발상으로 예산에 대해서 논할 수가 있습니까? 이게 대한민국 국회가 이래도 됩니까?
자, 엊그제 그리고 어제 이어진 기나긴 예결위에서 말이죠. 우리가 주목할 만한 장면이 하나 연출이 됐습니다. 아직까지 우리가 찾지 못했던 강력한 포스를 가진 국민의힘 여성 초선 의원이 여기 한 명 더 있었네요. 민주당의 정일영 재선 의원을 국회 한복판에서 박살내는 그녀의 이름은 서지영 의원입니다. 1975년생으로 부산 동래구의 지역구를 두고 있는 초선 의원으로서 아주 오래전부터 보수당에서 활동을 해왔었고 여의도 연구원, 대통령 비서실 등에서 정치 커리어를 쌓은 그런 인물입니다. 자, 예결위에서 인천 연수구 출신의 재선 민주당 의원 정일영이 이런 얼토당토 없는 말을 꺼냅니다. 참고로 정일영은 아마도 21대 때부터 민경욱에게 선거를 이기면서 국회에 입성을 했고 이번에 또 재선을 성공한 듯 보여요. 정일영은 말을 합니다. 명확한 예산 심의를 위해서 자료를 제출해달라 했음에도 제출하지 않고 있다. 이런 상황에서 예산실 간부들이 30명이나 되는데 호남권, 즉 전라도 3명, 충청도 1명에 불과한 것 보니 대통령실에서 직접 예산실 간부들의 지역까지 관리하는 것 같다라는 이야기가 퍼져 있다. 이런 근거 없는 낭설을 국회 한복판에서 또 퍼뜨리고 맙니다. 즉 개인의 신상 자료, 호남권 출신 간부들이 얼마 없다는 것을 빌미로 예산실 간부 지역 출신 자료까지 내놓으라는 소리를 지금 하고 있는 거거든요. 말도 안 되는 소리죠. 당연히 갈라치기 아니냐라는 비판을 받아도 싸죠. 근데 민주당 종특 배째라를 시전하고 의문은 품을 수 있고 그런 의혹이 있으면 해소하려고 하는 것뿐인데 뭐가 문제냐 라며 얼굴에 철판을 깔고 본인의 주장의 정당성을 확보하기 위해 혓바닥을 아주 길게 늘어뜨립니다. 자, 이 꼴이 굉장히 짜증이 났을까요? 이 정일영의 발언을 다 듣고 국민의힘 초선 서지영 의원이 바로 마이크를 건네받아 정일영 민주당 의원의 이 발언을 아주 짓이기듯 박살을 내버립니다. 그따위 놀리면 모든 공무원들 출신 지역을 다 따져야 되냐고, 그런 구시대적 전근대적 발상은 대체 어떻게 해야 나올 수가 있냐고, 말투, 딕션, 억양, 포스 모든 걸 이 국민의힘 여성 초선 의원이 민주당 재선 정일영 의원을 압도합니다. 정말 통쾌한 모습이 아닐 수가 없었는데요. 이 장면 저만 볼 수는 없죠. 새롭게 떠오르는 국민의힘 초선 서지영 의원의 활약상 많은 공유 부탁드립니다. 뉴페이스 서지영의 영상 지금부터 같이 보고 가시죠.
의사진행 발언인가요?
네, 의사진행 발언 자료고 다시 하겠습니다.
예.
존경하는 위원장님 감사합니다. 인천 연수을의 정일영 의원입니다. 어제 제가 의사진행 발언을 통해서 정부가 자료를 제출하지 않는 상태에서는 예산 심의가 매우 어렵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어제 강조했던 자료들 아직 들어오지 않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명확한 예산 심의를 위해 자료를 제출해 주십시오. 그리고 어제 제가 한 발언을 오해해서 왜곡되게 이야기하는 것 같아 다시 말씀드립니다. 예산실에서 자료가 거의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중요한 예비비 자료를 비롯해서 예산 심의에 필요한 자료들이 기재위 국감 때부터 수없이 얘기해도 제출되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예산실 간부들이 예산실 간부 30명 중 호남권 3명, 충청권 1명에 불과하다. 대통령실에서 예산실을 직접 관리하고 있어서 그렇다. 이런 이야기들이 퍼져 있어서 다시 한번 요구하고 확인한 차원에서 말씀드렸던 것입니다. 의혹은 진위 여부를 떠나 해소돼야 됩니다. 만약 의혹이 사실이라면 개선돼야 하고 그런 차원에서 자료를 요구한 것입니다. 개인의 신상정보가 문제된다면 권역별 종합 통계 자료만 요구했습니다. 이것이 왜 갈라치기입니까? 갈라치기가 아니고 부처 내에서 지역 갈라치기가 이루어지고 있다면 그것을 시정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지 않다면 왜곡된 그런 이야기들이 더 이상 퍼져나가지 않도록 자료를 제출해 주십시오. 중요한 것은 자료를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산 심의를 국민의 입장에서 공정하고 합리적으로 투명하게 진행하는 것입니다. 언론에도 보도되었기 때문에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제 이야기를 왜곡시키지 마십시오. 위원장님께 부탁드립니다. 자료가 정확하게 제출되도록 다시 한번 촉구해 주십시오. 두 번째 위원장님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어제 첫날 정부 측의 답변 태도입니다. 총리님을 비롯한 정부 측의 답변 태도가 국민의 대표인 국회의원의 말을 끊고 싸우듯 반복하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국민들 보시기에 너무나 좋지 않습니다. 대정부 정책 질의는 국회의원이 국민을 대표해서 질의하는 시간입니다. 질의를 받은 후 국무위원께서 해명하고자 하는 사항이 있으시면 위원장님께 양해를 구하거나 기자회견, 보도 해명자료 배포 등 얼마든지 기회가 있을 것입니다. 오늘 두 번째 질의 시간은 질의 요지에 맞게 총리님과 장관들이 핵심 위주로 간결하고 성실하게 답변하도록 위원님께서 주의 촉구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서지영 의원님.
네. 제가 오늘 다시 한번 또 귀를 의심케 하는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예산실 관계자들의, 예산실에 근무하시는 공직자들의 출신 지역에 따라 예산 집행이 달라질 수 있다라는 가정하에 예산실 관계자들의 출신 지역을 묻는 것은 너무나 온당치 못한 일이고 전근대적인 발상입니다. 그렇게 따지면 우리나라의 국가 예산이 예산실 관계자들에 의해서만 이루어지는 것도 아니고, 그러면 기재부 전체 공직자들의 출신 지역을 확인해야 될 것이고, 더 나아가서 전 부처 공직자들의 출신 지역을 확인해야 될 것입니다. 국가의 예산 집행은 정책 집행과 맞닿아 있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전 공직자들의 출신 지역을 다 확인해야 됩니까?
어떻게 이런 발상으로 예산에 대해서 논할 수가 있습니까? 이게 대한민국 국회가 이래도 됩니까? 저는 많은 청년들이 지금 지켜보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따지면 공직자들을 선발할 때, 시험 볼 때도 출신 지역 따져가면서 선발해야 됩니까? 이러한 발상으로 접근하는 것 자체가 지역 갈라치기고 예산실 내에서도 갈라치기 하는 겁니다. 갈라치게 만들고 있는 겁니다. 전 여기에 대해서 우리 대한민국 국회가 성별, 지역, 학연 상관없이 일을 할 수 있는 모멘텀을 만들어주는 그러한 모습을 오히려 선도하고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 위원장님께서 이런 전근대적 발상으로 접근하는 이 방식에 대해서도 엄중히 꾸짖어 주셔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상입니다.